대한민국의 음악계를 뒤흔든 초특급 트로트 신동 빈예서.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가히 전설로 남을 감동의 서사시였다. 최근 MBN ES에서 방영된 특별 음악 프로그램에서 단 12세의 어린 나이에 빈예서는 그야말로 무대를 장악하며 관객들을 충격과 감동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그녀가 선보인 곡 꼬집힌 옛사랑은 폭발적인 감성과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듣는 이들의 심장을 흔들었다. 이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의 혼과 열정을 담은 진정한 예술의 향연이었다. 빈예서의 무대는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일본의 트로트 업계 거물들조차 그녀의 실력을 극찬하며 이런 천재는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재능이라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일본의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 타니카와는 그녀의 무대에 대해 이토록 성숙한 감정 표현력과 가창력을 가진 신예를 본 적이 없다며 찬사를 보냈다. 꼬집힌 옛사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오랜 세월 사랑받아온 명곡으로 그 깊고 애절한 가사와 멜로디는 가히 감정의 극치를 보여준다. 그러나 이 곡의 난이도는 상상을 초월하며 감정을 얼마나 섬세하고 강렬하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성공이 좌우되는 곡으로 알려져 있다. 빈예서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 곡을 완벽히 재해석하며 자신의 색깔로 소화해냈다. 초반부 그녀의 부드럽고 속삭이는 듯한 목소리는 관객들을 몰입하게 했고, 클라이맥스에서의 폭발적인 고음과 감정 전달력은 가히 전율을 일으켰다. 그녀의 마지막 고음은 마치 관객들의 심장을 움켜쥐듯 강렬했고, 이는 그녀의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켰다. 이번 공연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엄청난 화제를 모았다. 일본의 음악평론가 스기타 타카시는 자신의 칼럼에서 빈예서는 단순히 한국의 신동이라는 표현으로는 부족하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잠재력을 보이고 있다고 평하며 그녀의 잠재력을 극찬했다.
빈예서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었다. 그녀는 남다른 재능과 더불어 끊임없는 노력으로 자신의 길을 개척해왔다. 2012년 경남 진주에서 태어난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천부적인 감각을 보였다. 2022년 전국 노래자랑 남해군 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처음 대중 앞에 등장한 그녀는 TV조선의 미스트롯 3회 최연소 참가자로 출전하여 준결승까지 진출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특히 미스트롯 3 당시 심한 감기와 컨디션 난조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현재 빈예서는 마마 엔터테인먼트와 계약하며 다채로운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MBN 무대는 그녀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증명하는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며 그녀의 팬덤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녀의 공식 팬카페 빛나는 예서는 회원수가 7만 명을 넘어섰고 공연 후 공개된 무대 영상은 하루 만에 조회수 300만을 돌파하며 그녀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하나의 연극이라 칭하며 극찬을 쏟아냈다. 빈예서는 단순히 트로트 신동으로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장르를 확장하며 더욱 폭넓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녀의 소속사는 빈예서는 국내를 넘어 일본, 동남아시아 등 트로트가 익숙하지 않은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것이라며 글로벌 진출 계획을 밝혔다. 이번 MBN 무대는 그녀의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한 중요한 계기로 기록될 것이다. 빈예서는 데뷔 1년 만에 첫 싱글 앨범 아버지의 인생을 발표하며 가요계에 본격적으로 발을 내디뎠다. 이 곡은 애절한 가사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대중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으며 큰 사랑을 받았다. 그녀는 전국 각지의 무대에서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해왔다. 지난 10월 충남 아산에서 열린 히어로 콘서트에서도 대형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며 화제를 모았다. 2024년 빈예서는 국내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상위권에 꾸준히 이름을 올리며 팬덤의 강력한 지지를 확인했다. 그녀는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2위를 차지하며 화제성을 증명했고, 이를 통해 그녀의 대중적 영향력을 입증했다. 빈예서는 올해를 마무리하며 팬들과 특별한 시간을 위해 초대형 크루즈선에서 열리는 불꽃 디너쇼라는 대형 이벤트를 준비 중이다. 이 행사는 그녀와 팬들이 더욱 가까운 거리에서 교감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빈예서는 단순히 가창력으로만 사랑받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솔직한 이미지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태도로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을 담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은 그녀를 감성 괴물이라 칭하며 열광하고 있다. 다가오는 2025년 빈예서의 행보는 더욱 주목받을 것이다. 그녀는 이제 막 여정을 시작했을 뿐이다. 그러나 이미 그녀는 트로트의 새로운 별로 자리 잡았으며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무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녀의 밝고 찬란한 미래를 기대하며 모두가 그녀의 성장과 성공을 응원하고 있다. 김유하. 감히 상상조차 못한 어린 천재의 도약 스토리. 김유하, 그 이름을 들었을 때 떠오르는 것은 무엇인가요? 놀라움, 감동, 그리고 무엇보다도 충격적인 성장 스토리. 이 어린 천재는 단순히 어린아이의 재능을 넘어서 대한민국 음악계와 연예계를 뒤흔들며 눈부신 궤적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살펴보며 한 예술가의 여정에 담긴 고난과 영광, 눈물과 환희의 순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상에 이런 아이가 또 있을까? 2015년 5월 2일 서울특별시에서 태어난 김유하. 그녀는 음악과 예술에 대해 남다른 열정을 품고 어린 시절부터 빛나는 재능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재능이 그녀를 오늘날의 자리에 올린 것은 아닙니다. 도전과 열정, 그리고 불굴의 의지가 이 어린 소녀를 지금의 자리에 있게 한 비밀입니다. 김유하는 TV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국민가수에서 최연소 참가자로 출연하며 대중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그녀는 나이의 차이를 극복하고 성인 참가자들과 경쟁하면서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특히 이선희의 옛날이여를 선곡해 마스터 오디션에서 오라트를 받아내며 폭발적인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를 본 사람들은 이게 진짜 가능하냐? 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그러나 경연이 계속될수록 더 큰 부담감과 강력한 경쟁자들 속에서 그녀는 긴장감과 심리적 압박을 느껴야 했습니다.
준결승전에서는 같은 팀원이었던 이솔로몬을 대결 상대로 지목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지만 결국 탈락이라는 아쉬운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이 순간에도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오디션은 끝났지만 김요한의 전성기는 이제 시작이었다. 내일은 국민 가수 이후 김요한은 더 이상 평범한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대중들에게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으며 TV조선의 개나리학당과 같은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꾸준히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여기서도 단순히 예능감을 선보이는 것을 넘어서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그녀만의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특히 복면가왕에서는 최연소 참가자로 출연해 무대 매너와 노래 실력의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성숙한 퍼포먼스는 마치 어린 천재가 또 한 번의 레벨업을 이룬 듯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김요한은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 분야에도 도전하며 다재다능함을 입증했습니다. 2023년 KBS ETV 주말 드라마 효심이 각자 도생에 출연하며 배우로서의 첫발을 내디딘 김요한은 이 과정에서도 그녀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 아이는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들 만큼 그녀는 끝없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격. 김요한, 이 모든 것이 부모님의 헌신 덕분이었다. 김요한의 놀라운 성장 뒤에는 가족, 특히 그녀의 부모님이 있었습니다. 김요한의 부모님은 딸의 재능을 조기에 발견하고 이를 꽃피우기 위해 아낌없이 사랑과 지지를 보냈습니다. 유하가 어린 나이에 내일은 국민 가수에 도전하게 된 것도 부모님의 적극적인 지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김요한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직접 관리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도왔고, 딸이 과도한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항상 심리적 안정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또한 그녀의 부모님은 딸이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뛰어넘을 수 있도록 격려하며 매 순간 함께했습니다. 과정이 결과보다 중요하다는 부모님의 말은 김요한이 실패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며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아이가 또 있을까? 김요한의 무한 가능성.
김요한은 단순한 가수나 배우가 아닙니다. 그녀는 대한민국 예술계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자를 넘어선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사람들은 김요한의 사례를 통해 어린 나이에도 큰 꿈을 꿀 수 있다는 희망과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부모님과 가족의 헌신은 단순히 하나의 성공 이야기를 넘어선 가족 사랑의 가치를 증명하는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뒤흔들 날을 기대하며 김요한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더 많은 무대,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리틀 이선이라는 별명으로 시작한 그녀의 여정은 이제 김요한이라는 이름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길은 분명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녀가 보여준 열정과 성실함을 본다면 그녀의 여정은 또 하나의 전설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김요한, 지금껏 당신을 응원해왔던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었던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에게 놀라움을 안겨주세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별처럼 빛날 당신의 앞날을 응원합니다.